참고로 그 여덟 시 반 그때 같이 있지 않았어? 여러분들하고? 투표해서 결정했어요. 나는 이거 끝나고 하려도 했었지. 여러분들 여섯, 원래 여섯 시 반에 끝나니까. 다음 주부터 원래 시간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어, 이번 주만 이렇게 한 거에 사정이 있어서 오해 없으시길. 다시 두 시간, 두 시간 돌아와. 근데, 어, 근데 이제 그때 분반할 때 여기 여섯 시 반에 끝나고, 아, 원래 여기 여섯 시에 끝났지. 이것도 삼십 분 내가 뒤로 미룬 거지. 야, 미안하다. 이리 책이고 저희 책인데, 아유, 어, 삼 학년이니까 좀 봐줘. 어, 삼 학년 얼마 안 남았잖아. 다시 복구시킬까요? 아니야, 아니야. 왔다 갔다 안 할게. 그냥 이렇게 가자. 어. 너는 뒤로 미뤄도 늦고 <laughs> 뭘 뭐 해도 늦어. 이거는 그냥 마음속으로 무조건 오 분 늦어야지. 이거잖아. 저도 매한가지입니다. 다 됐을까? 아직? 응, 다 됐고. 야, 생각해보니까 나 어젯밤에 국밥을 영배랑 먹었어. 아, 미안하다. 풀어, 풀어. 아이, 방해하지 않을 사람한테 방해하고 있네, 지금. 야, 네가 추천해. 족발 괜찮다. <laughs> 아, 뭐야, 빨리 추천해줘봐.
족발.
아유, 족갈이다. 씨. 민준이 다 풀었어?
네.
같이 보자. 구 번의 첫 번째는 씨디, 뒤에 거는 에이비이. 질문이요? 시력 테스트였죠. 잠깐만, 민준아 틀렸구나.
네? 아, 저, 그, 잠깐만요. 그, A, 일단 B 있잖아요.
어허허. 첫 번째 글자에 아래가 있어, 두 번째 글자에 아래가 있어. 너 문제 눈치 못 챘지?
음, 이거 니은 맞나요?
A, 어. 예, 니은이죠. 첫째 음절, 첫째 글자에 아래아가 있잖아. 자, 이 문제는 아래아가 첫 글자에 있는 게 변한 거냐, 두 번째 글자에 있는 게 변한 거냐 보라는 문제야.
네. 네.
아, 시력 테스트야. 다시 생각하면 답이 보여.
그 첫, 첫째 음절, 첫째 음절에 있는 거면 니은이고, 둘째 음절에 있는 거면, 네.
네, 잘 읽었어요. 기역, 니은 잘 읽으시네요.
그, 다, 그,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너무 쉬워서, 아까 옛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독수리는 파리를 잡지 못한다. 너무 쉬워서 자네가 잡기에는 너무 미약한 문제였던 거지. 자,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이제 편하게 말할게. X죠. 눈을 뜨고 봐요. 아니 선생님, 아까 이어적기라면서요. 중세국어는 사기를 치셨나요? 그게 아니라 이 제작 연도를 보세요. 천칠백칠십이 년 몇 세기야? 십팔 세기. 아니 십팔 세기요.
아니, 오해하지 마. eighteenth century요. 어, 십팔 세기예요. 근대야, 중세야? 근대예요. 오케이? 근대에서는 끊어적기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니은 홍색이라고 써있는데 홍색을, 을, 현대구와 같은 형태의 을이 사용되었다. 맞습니다. 그럼 난 하나 더 물어볼게. 홍색을의 을은 모음 조화가 지켜졌군이야, 지켜지지 않았군이야? 아니, 보고해. 지켜졌어, 안 지켜졌어? 모음 조화. 그렇지. 안 지켜졌죠. 홍색 할 때 색 보세요. 아래 하자에 이 붙였잖아. 이는 중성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음성 아니하면 진짜 죽어. 이가 중성. 얘는 값이 없어요. 따로. 양성 음성이. 그럼 아래아만 보는 거야. 양성이네. 근데 모음 으, 모음 을을, 을을 썼네요. 모음 조화가 파괴되고 있는 상황 중인 겁니다. 그래서 이 번 동그라미. 자, 삼 번 디귿. 같은은 현대 소실된 아래아가 당시에 사용되었군. 네, 시력 테스트 동그라미 맞고요. 자, 리을. 것은 앞글자 받침 시옷을 거듭 적었군. 아니죠. 이거 이어적기만 한 거지. 것은을 이어적기 하면 뭐가 나와요? 것은. 끊어적기 하면 것은. 거듭적기 하면 뭐야? 것은이 나옵니다. 이게 거듭적기죠. 근데 거듭적기 아니었어요. 그냥 이어적기였습니다. 자, 예, 오 번 동그라미죠. 현대에는 안 쓰이죠. 저 두 장구는. 자, 어떻습니까? 저랑 같이 중세국어 기본 과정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잘해서 조금 의외긴 합니다. 제가 봤던 여러분들은 이 정도의 이력이 있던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 성장한 거겠죠? 어, 일 학기 때 생각하면 진짜 가관이었는데. 자, 그래서 일단 중세국어 이론을 이렇게 했고요. 우리가 애매하게 칠 분이 남았지만 놀면 뭐합니까? 자, 애매하지만 한 세트를 무리해서 해볼게요. 모의고사 풀 건데요. 이렇게 하자. 자, 웬만하면 수요일날 나 그냥 내신 대비 들어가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진도 프린트나 이런 거 있으면 좀 알려줘. 찍어서 보내주면 베스트. 난 그게 보기 편해서. 아, <laughs> 칠 분 만에 할 게 없어. <laughs> 젠장. 어, 이렇게 길어 문학 작품들. 하필이면 가사가 실려있네. 아, 나 기다려, 기다려. 독서는 안 되고. 직전 보강 많이 해드릴게요. 오늘 오 분만 일찍 끝냅시다. 너무 애매해. 내가 문제, 여분 문제 좀 갖고 올게. 아이.